팬바타에게 알려줘.
에잇턴의 지목토크.
사실 이건 진짜 어디에서 말한 적 없고 처음 말하는 건데, 근데 갑자기 한 밤 11시? 그때 비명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거실에서 이제 가 탈출을 해서.
안돼!
다채롭네요.
그러니까요.
에잇턴의 분위기 메이커 멤버는?
와우.
그때그때마다의 취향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취향 차이까지.
또 취향까지.
취향 중요하죠.
하나, 둘, 셋, 땅.
제가 윤성이 형을 뽑은 이유는요, 윤성이 형이 항상 자기소개할 때도 텐션과 에너지잖아요. 이렇게 힘내라고 이제 뭔가 에너지를 전달해주고 하면서 이제 저희 분위기가 좀 더 이제 더 up이 되지 않나 싶어서 저는 그래서 윤성이 형 지목했습니다.
그것도 그렇고 윤성이가 또 저희한테 의도치 않게 에너지를 전달할 때가 굉장히 많지 않나요? 그냥 자기가 힘들어서 하고 있는 행동일 뿐인데 그게 저희한테 에너지가,
그게 웃겨가지고 윤성이 형이 힘들 때 가끔 춤추거든요.
네, 맞아요.
그냥 춤도 아니죠?
아주 특별한 춤이죠.
바로 아이브 선배님들의 After Like입니다.
5, 6, 7, 8, 1.
You and I is more than like and down to oh down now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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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와우. 마지막 이거 뭐죠, 형?
Tension up 하라는 의미. 톡 쳤습니다.
근데 또 저희 자체 컨텐츠 봄업을 보시면은 완전 리얼한 윤성이의 <laughs> 그 모습이 담겨 있어요.
찐 모먼트.
맞아요.
어린 시절 가장 육아하기 어려웠을 것 같은 멤버는?
골칫덩어리.
여기서 지목되면 골칫덩어리인 거네요.
아니요. 어렸을 때. 베이비 베이비. 하나, 둘, 셋. 오케이.
일단은 윤규는 지금과 그냥 똑같이 <laughs> 어렸을 때도부터 그냥 되게 장난기 많고 되게 엄청 활발하고 활동적이고 그렇게 되게 개구쟁이였을 것 같아요.
맞는 말이고요. <laughs> 인정합니다.
그리고 윤규는 약간 뭔가 한 명 한 명 보면서 생각을 했거든요. 윤규는 진짜 집에 막 쓸데없는 거 너무 많이 가져올 것 같아요. 막 갑자기 친구한테 장수풍뎅이 받아왔다고 막 할 것 같고.
개구리 잡아오거나.
아, 맞아요.
맞아요. <laughs> 많이 데려와가지고 엄마가 많이 많이 힘드셨던. 근데 저는 경민이 형을 지목했는데요. 경민이 형 매력 중에서 또 이제 엉뚱한 매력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뭔가 형이 되게 되게 엉뚱한 그런 생각으로 하는 뭔가 그런 장난들이 되게 많이 어릴 때 혼나지 않았을까.
제 에피소드가 하나 있습니다. 사실 이건 진짜 어디에서 말한 적 없고 처음 말하는 건데, 제가 어느 날 햄스터를 <laughs> 몰래 데려왔어요. 창고 안에서 이제 키우려고 나름 막 톱밥도 깔고 막 집도 사고 해가지고 막 물도 주고 밥도 주고 막 했는데, 근데 갑자기 한 밤 11시? 그때 비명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거실에서. 뭐지 해가지고 갔는데 이제 그 햄스터가 탈출을 해서 저희 엄마에게로.
안돼!
야, 심장이 얼마나 놀라셨을까 진짜.
네, 저희 엄마가 또 이런 약간 쥐, 약간 그 종류를 되게 무서워하세요.
설치류들
네, 그 사건 이후로는 네.
정신 차렸군요.
반성할 만해요 이거.
그거 말고 저 별로 없어요. <laughs> 그게 좀 심하긴 했네요.
형은 재윤이 형 왜 지목했어요?
그렇게 심한 장난을 저희가 좀.
뭔가 약간 조금 장난이 많았을 것 같아요. 의외로.
제가 사실 이것도 좀 썰이긴 한데 밥 먹는 평균 시간이 2시간이었어요.
와.
왜냐면은 아마 어르신들은 아실 거예요. 이런 유형의 아이들이 있는데 밥 한 숟가락 먹고 막 왔다 갔다 뛰어다니고 <laughs> 또 제가 먹는 것도 아니에요.
먹여주시.
예, 부모님이 떠다 줘서 그거 먹으면은 또 막 왔다 갔다 거리고 <laughs> 평균 2시간.
다들 진짜.
다채롭네요.
그러니까요.
<laughs> 정말 팔색조 에잇턴.
팔색조네요.
옷 환불해야 할 때 꼭 같이 가고 싶은 멤버는?
옷을 환불할 때
다들 골랐나요?
잠시만 생각 좀 해볼게요. 한 명 한 명 그 시뮬레이션 좀 해보고.
뭔지 알죠? 여기 있어요.
네, 여기 지금 환불하러 왔어.
맞아요.
아, 오케이, 골랐습니다. 하나, 둘, 셋.
셋. 그럼 윤성이부터 한번 지목한 사람 말해볼까요?
저는 이제 옷 환불은 아닌데 비슷한 경험을 한 적이 있는데요. 제가 편의점에서 초코 아이스크림을 샀는데 그게 하드 아이스크림인데 아이스크림이 다 뭉개져 있는 거예요, 아예. 그래가지고 제가 이거 그냥 먹어야 되나? 이거 어떡하지 하고 그냥 있었는데 갑자기 윤성이 아 기다려봐 하고 형이 혼자 갖고 들어가가지고 혼자 알아서 바꿔온 거예요, 새 걸로. 그래서 와, 전 이런 거 얘기 잘 못하는데 형이 먼저 시원하게 얘기하는 거 보고 형 뭐야? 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아, 근데 진짜 그때 너무 멋있었어요.
저는 또 재윤이 형을 뽑았는데요. 일단 재윤이 형이 만약에 저희가 의견 대립에 있을 때 저희 편일 때 그렇게 든든할 수가 없습니다. 진짜. 형의 그 약간 단호한 말투와 팩트를 근거로 해서 너무 잘 해줄 것 같아요, 환불을.
형 한번 멘트 해주면 안 돼요? 이거 환불 좀 해주세요.
아니면 상황을 하나 만들어 볼까요?
<laughs> 제가 판매 직원 할 테니까 이제.
아니, 그게 옷에 국물이 묻어 있었어요.
아우 잠시만, 이건 제 잘못 아닌가? <laughs> 제가 묻힌 거예요? 아니면 제가 묻힌 걸 산 거예요?
아, 묻힌 걸 산 거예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옷에 하자가 있는 상태에서. 네, 어서오세요. 에잇턴 마켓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제가 3일 전에 여기서 후드티를 샀는데 제가 집에 가서 가져가서 입어보니까 무슨 얼룩이 묻혀져 있더라고요.
혹시 어떤 얼룩인지 한번 봐도 될까요?
네네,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몰라서 영수증도 같이.
근데 이거는 저희 쪽에서 하자가 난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혹시 뭐 이 옷을 입고 외출하신 적 있으신가요?
아니요, 외출한 적 없고요. 그냥 집에서 딱 한 번 입어봤는데 입자마자 보여가지고 시간 날 때 바로 가지고 왔습니다.
아, 네.
여기 영수증 있고요. 그때 사용한 카드 있고요. 환불해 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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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너무 유용할 것 같습니다. 저희 재윤이 형.
많이 써주세요.
우리 팀의 개인기 왕은?
취향대로. 네. 하나, 둘, 셋, 얍!
어머.
윤규는 뭔가 툭툭 치면 다 나와요. 이게 그냥 개인기를 즉석에서 다 만들 수 있어요.
맞아요.
이게 약간 진짜 능력인 것 같아요. 와.
아이고, 그렇게 말씀하시면.
되게 다재다능하죠.
저는 아직 다 잘하진 못하지만 반응이 좀 나쁘지 않게 좋았던 거는 명탐정 코난이라는 만화에 나오는 남도일 성대모사인데요.
그러면은 도일 씨 나오시고 골룸보 반장까지 나오시죠.
아까 투표를 받은 해민 씨가 피처링 하는 걸로.
해민이도 한 표를 받았으니까.
세트니까.
왜 해민이가 뽑혔는지 아실 겁니다.
저 말인가요? 제 이름은 남도일 탐정이죠. 골롬보 반장님?
콜롬보 반장입니다. 콜롬보 반장입니다.
이게 해민이 형이 같이 해주면은 이렇게 해서 시너지가 나는 것 같아서 항상 이렇게 많이 했습니다.
제가 승헌이를 골랐는데요. 저희 승헌이 또 특별한 장기가 하나 있거든요.
애니메이션 원피스에 나오는 루피 님의 성대모사를 루피 선배님의 성대모사를 할 줄 아는데 너 내 동료가 되라 라고 하는 대사를 제가 좀 개사를 해서
개사까지
이제 에잇턴 너네 동료가 되라 라는 느낌으로 이렇게 바꿔서 해봤습니다.
집중해야 돼.
Listen carefully.
세계 제일의 아이돌? 그거 좋네. 에잇턴이라면 그 정도쯤은 돼야지.
야, 진짜 잘한다. 야, 진짜 잘해.
할수록 좋아진다.
계속 발전해 진짜.
원래 이 정도는 아니었거든요.
근데 제가 여태 봤던 것 중에 제일 잘했어요. 너 또 몰래 연습했구나? 저는 항상 이제 개인기 하면은 명호 형이라고 생각하는데요.
퀄리티가 다르죠.
저는 진짜 이건 널리 널리 알려야 된다고 생각할 정도로 너무 멋있어요.
제가 준비한 성대모사는 베놈 성대모사입니다.
눈 감고 들으세요. 집중해야 돼.
Eyes, lungs, pancreas, so many snacks, so little time. We are Venom.
와.
잠깐만 형, 애교도 할 수 있잖아요.
제가요?
저 이거 기대하고 있었어요.
여러분 베놈이 애교하는 거 보신 적 있으신가요?
한국인 베놈.
<laughs> 한국인 베놈.
국적 한국.
팬바타 많이 사랑해라. 팬바타 많이 사랑해라.
와.
잘한다.
형 잘해요.
잘해.
팬바타 많이 사랑해라.
오늘 지목토크 MVP는?
네, 오늘 지목 토크의 MVP. 하나, 둘, 셋.
둘,
얍.
이야.
쥐가 그렇게 충격적이지 않아.
지금
민호랑 해민이 빼고 다 승헌이 지목한 것 같은데요?
일단은 다들 인정하시겠지만 저는 솔직히 아까 승헌이의 루피 성대모사 좀 깜짝 놀랐거든요.
발전을 해서.
그게 이제 MVP의 이유였던 것 같습니다. 또 다른 이유 있나요?
이거는 아까 진짜 저 배꼽 빠질 뻔했는데 그 <laughs> 승헌이의 인생 네컷. 아,
아, 맞다. 와.
아, 나 진짜 와.
저 이거 영상 나오면 모니터링 한 50번 할 것 같아요. 그 부분만. 소감이 어떠시죠?
소감 한번 얘기해 주세요.
승헌 인생 네컷은 갑작스럽게 머리에서 아 이거다 <laughs> 했던 거였고요. 이게 원래 딱 막내면은 되게 귀엽네 이렇게 애교 한번 시켜볼까 이러시잖아요. 저는 또 다른 매력으로 애교보다는 네 그런 걸 깨부숴보고 저희 또 틀에 박히지 않잖아요.
클리셰를 깨는. 역시 우리 막내.
그러면 저희 틀에 박히지 말고 그러면 이번에 마지막 마무리 인사를 드려야 되잖아요, 저희가. 그럼 리더인 재윤이가 말고 승헌이가 한번 하는 걸로 어때요?
아우.
근데 그것도 루피 성대모사로.
오케이.
괜찮지? 괜찮지?
잠깐만. 잠깐만.
야, 승헌아,
지금까지 팬바타 MVP? 막내라면 그 정도쯤은 돼야지. 인사드리겠습니다. 후스턴 에잇턴!
에잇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잘한다. 우리 애기.
강간부.
진짜 잘한다.